네, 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네, 오늘 토요일이고요. 어, 또 일하러 왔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집이고, 예, 가구가 좀 이렇게 어필할 수 없는 것 같아서 이 소파도 바꾸고요. 식탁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저번에 두 번째 집하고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조금 그 한샘몰을 보고 조금 고안한 겁니다. 여기에 그 rice cooker 넣고요. 여기 rice cooker 넣고, 어, 앞에 이제 디스펜서를 정수기 넣고, 예, 정수기 넣고 위에 이제 microwave 있는 구조고요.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아직은 없네요. 그리고 일 층에도 제가 그 가구를 넣습니다. 이렇게 가구를 넣고 이렇게 조금 포인트를 주니까 아주 하얀 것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하얀 건 너무 밋밋하고 그렇습니다. 예, 너무 밋밋했는데 이렇게 조금 포인트를 주니까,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세 번째 집을 이제 열심히 짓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첫 번째 집에 와서 그런데 세 번째 집을 열심히 짓고 있거든요. 예, 지금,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창호는 그 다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 한 이 주 뒤면 올 거고, 지금 바닥, 바닥하고 이제 저기 타일 작업은 다 끝내 놓은 상태입니다. 예, 다 끝내 놓은 상태고, 지금 뭐 어떤 장군님, 예, 이날 저 육군 장군님이, 예, 사겠다고 뭐 얘기는 오가는 중입니다. 딸이 우겜에 다니는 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이 나라의 장, 군인, 예, 경찰, 예, 항상 돈이 많으신 분들이죠. 예. 제가 느끼면은 군인보다는 경찰이 더 돈, 돈이 많은 것 같아요. 지지난번에 저기 집 팠을 때 그때 그 남편이 그 뭐지? 경찰의 그 고위급이 한 장군쯤 되는 것 같아요. 별쯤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계급 그 체계를 몰라가지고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자기 차 있고 이렇게 기사 있고 비서 있으면 이게 별, 별이더라고요. 영관급은 비서관까지는 안, 운전기사는 있더라고요. 영관급은. 예, 하얏트에서 보는데 그렇고, 세 번째 집이 이렇게 보면 지난번보다는, 예, 좀 깔끔해졌죠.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도 다 제가 다 달았고, 전기 저기 있죠. 전기 다 달았고, 이렇게, 예, 설계를 여러 가지 고심 끝에, 예, 원래는 저쪽에 저기 아저씨 계시는 저쪽에 저기 그 싱크대가 있었는데, 어, 이 나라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 다시 또 제가 설계를 바꿔서 이쪽에 안쪽에 싱크대로 했습니다. 이 안쪽에 싱크대 두는 걸로.
하고 위, 뒤에 위에는 비가 안 새게, 저기 비가 안 새죠. 저기 유리입니다. 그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유리입니다. 유리. 유리라서 비는 안 들어옵니다. 햇빛은 들어오고 그 정도. 예. 조금 저기 어 뭐야, 공기 순환에는 그렇게 원래 안 좋은 건데, 근데 여기 또 창문도 있고 저 옆에 또 문도 있고 창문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예, 안 좋을 것까지는 않아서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장군님이 사게 되면 판매가 성공한 거니까, 예, 성공한 거죠. 예. 우리 또 전문 타일을 시공하시는 저분께서 열심히 계단에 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단은 형태를 먼저 만들고요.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형태를 먼저 만들고 옆에 이제, 어, 타일을 씌우는, 어, 택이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이제 거의 다 됐고요. 네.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일 층 이 첫 번째 집이 지금 까노피로 제가 다 해놨고요. 지금 저한테는 지금 알, 알는 이가 되겠죠. 아직 택지 분할이 안 돼가지고 이쪽에 좀 택지 분할이 안 돼요. 이게 지금 육 개월째 제 돈이 여기 잠겨 있는 거죠. 예. 근데 뭐 여기 일하다 보면 항상 문제가 발생하고 또 뭐 해결책을 찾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낙담하고 그러면 안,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사실. 여기가 이제 이쪽이 지금, 지금, 이, 지금 택지 분할, 요쪽에는 택지 분할이 됐는데 이쪽에는 아직 택지 분할이 안 돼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여기 하다 뭐 여기서 이제 여기는 한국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 모르는 부분에서 또 문제가 발생하고 또 아는 부분에서도 문제가 발생하고 또 뭐 약속도 잘 안 지켜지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 상황에 맞게 제가 잘 자체 잘 대처하는 게 그, 그거죠. 이제 저기 쉽게 말하면 여기서 저 장사해 먹고 살려면 그런 게 있어야 되죠. 어, 뭐 그렇지 한국처럼 이렇게 생각하다가는 뭐 안 되죠. 예. 그럼 이제 한국 가서 장사하시면 돼요. 그런 분은 한국 가서 장사하시고 여기서는 이제 아니지. 어쨌든 뭐 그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또 여기 이 집은 또 장군님이 뭐 이렇게 자기가 긍정적으로 검토해 본다 그러니까 또 뭐 그런 분들은 이제 저 대부분 뭐 이렇게 약속대로, 예, 돈이 좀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이렇게 돈 자기가 마음에 들면 잘 쓰시더라고. 예, 장군님이니까 뭐. 예. 그래서 뭐 월급이 센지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정확, 정확하게 뭐 알 필요도 없고 그렇습니다만 이 나라 그 군인이나 경찰한테, 경찰한테 여러 번 팔아봤는데 뭐 대체로 뭐 제가 그 깔끔하게 해주면 또 깔끔하게 또, 또 페이가 되니까, 예, 괜찮아요. 뭐, 뭐 장군이든 뭐 경찰이든 상관없고. 예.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집은 지금 이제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세 번째 집에 너무 인원이 몰리고 또 요즘에 무슨 결혼철인가 무슨 철인가 지금 인원이 많이 안 들어와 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지금 한 명이, 기술자 한 명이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올라가면 이제 서서히 이제 그 이 층 슬라브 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좀 더 인원을 투입해야 될 것 같아요. 한 팀 정도, 한 조, 그러니까 한 명 기술자 플러스 그 도와주는 헬퍼 잡부 두 명 뭐 이렇게 되는데, 한 또는 한 명 이렇게 되는데, 네, 한 명 더 투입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너무 느리고 지금 건기 때 바삭바삭 일을 해놔야지 또, 어, 우기 때 또 그런 게 망가를 하지. 우기 때는 아무래도 좀 틈이 발생하거든요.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 뭘 못하고, 어, 그러면 뭐 일을 좀 공기가 늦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그런데 어쨌든 간에 문제도 발생하고 또 좋은 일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뭐 돌아가고 다 있습니다. 예, 한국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뭐 강남에 지하철역에 비도 잠기고 뭐 등등등 그랬다 그러는데, 음, 어쨌든 뭐 여기는 뭐 비가 어제 조금 오고 거의 안 옵니다. 예, 우리 또 친구가 기계를 작동시키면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별일 없고요. 예, 별일 없고 뭐 계속 저는 킵 고잉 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사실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인도네시아도 이제 경제 상황이 안 좋은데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물가가 계속 올라요. 뭐 사지를 못하겠어요. 물가가 계속 오르고. 그런데 또 한편에는 이제 여기 인도네시아는 자원부국이라서 뭐 좋은 면도 있고 경제 성장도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뭐 저는 뭐 이런 집들은 거의 실소유, 그러니까 실거주 꼭 필요하기 때문에 사는 거라서 의식주자, 의식주 중에 하나라서, 예, 어, 계속 문의가 오고 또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제 매매가 된 저쪽 집은 두 번째 집 매매가 됐죠. 예, 지금 이제 세 번째 집도 매매가 되려고 막 들썩들썩 거리는 상황입니다. 이게 많은 얘기는 많이 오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뭐 좋은 징조죠. 뭐 아직 확실하게 매매가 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좋은 징조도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